아니 아니 괜찮아.
<laughs>
오빠 비닐 장갑 끼고 왔어. <laughs> 와!
우와!
안녕.
날씨가 꽤 괜찮은데요, 오늘?
어.
근데 그니까 어떡해요, 진짜로?
멀명 없어서.
진심 너무 걱정돼요.
안녕하세요.
어, 오랜만에 애들 본다.
<laughs>
그러니까.
야, <laughs> 거꾸로 입었잖아, 이 바보야.
아, 그래? 아, 진짜 이거 앞이 아니야?
너 뒤야.
아, 진짜 이게. 아니야, 이게 엉덩이야.
어, 아까 맞게 입은 거 아니에요?
나, 나 확실히.
맞네.
어.
<laughs>
오늘은 복 받았다. 씨.
와, 진짜.
바람도 안 불고 날도 좋고.
오늘은 뭐 잡으러 가요?
곰치. 아, 곰치가 요즘에 동해안에 좀 많이 나.
곰치.
유례 없이. 여태까지 배 타면서 곰치가 이렇게 많이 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
그래, 처음.
근데 대신에 값이 그만큼 떨어졌다면서요?
아, 그렇지. 또 이럴 때 저렴할 때 또 사람들 많이 또 사 먹고 해.
아, 나 장화 신고 올걸.
아, 작년에 뭐 십팔만 원까지 갔다가,
뭐 큰 건 이십칠만 원까지도 갔지.
작년, 작년에 위판, 위판 가서 십팔만 원씩 하는 거 막 찍고 막 그랬었잖아.
평균은
예, 예.
그게 지금 뭐 한 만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해.
<gasps> 만 원이요?
어.
헐.
오늘 가보면 알아. 많이 잡힌다니까.
뭔가 고구마 판매하실 것 같은데.
내가 본 것 중에 오늘 제일 잘 어울린다.
아, 그래?
어.
<laughs> 아니, 근데 장갑은
<laughs> 아니, 나 장갑이 이거 가죽 장갑밖에 없어가지고.
괜찮아요. 그래도 뭐.
그러니까.
이 보건팀 대단해. 이 새벽에 나와가지고.
어. 나 한숨도 안 자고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수업인데 나 아직 안 나갔는데 약간 속이 미식거리는 것 같아.
저도 계속 미스거려요.
어, 나도.
나가기 전인데.
자, 어디 돌아가지고.
형님, 이거 밀다가 빠지신 적은 없어요?
아이.
도착한 거예요?
어,
이거 우리 거 아닌가? 아, 잡으셨다, 저기서. 조심하세요, 조심, 조심. 바람이 엄청 부는데?
그러게. 아, 모자 날아.
오늘은 복 받았다. 씨.
와, 진짜.
바람도 안 불고 날도 좋고.
와, 돌아간다. 근데 이게 말려야 되는 거 아닌가?
말리고 있는 거.
아, 그럼 말리면은 반대로 돌아가야 되는 거.
네. 네. 아니, 이게 맞는 거죠.
아, 그래?
지금 줄이 오, 오고 있잖아요.
아니야, 가고 있어.
아니, 오고 있는 거.
<laughs>
지금 오고 있잖아요, 줄이 이렇게. 이게 오고 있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
네. <laughs> 혹시나 또 저희 영상을 이제 처음 보시거나 어부분이 이렇게 일하는 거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지금 이 줄이 뭔가요?
어. 이거요? 이거 양망기요. <laughs> 아, 맞아.
심기줄.
신기줄. 그래서 이 신기줄하고 그물하고 이렇게 엉켜서 지금 신기줄을 다 당겨야지 아래에 있는 그물을 당겨오는 거 아니에요? 어, 근데 최 피디는 진짜 기억력이 좋다.
기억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관심이 없으신 거예요. <laughs> 네.
아, 이제 그물배 바꾸면 나도 이런 거 해야 되니까.
<laughs>
이제, 이제.
그러니까 보근호가 새로 오잖아요.
<laughs> 어, 어.
배가 새로 하나.
아니, 근데 그 이름에 보근호라고 짓는다고 했잖아.
네.
근데 약간 내가 이 바다를 무서워하고 이러니까 이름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. <laughs> 오.
뒷배돌.
뒷배도.
저 물고기의 이름은 뭔가요?
곰치!
아니죠. <laughs> 저게 어떻게 곰치예요?
<laughs> 그래?
<laughs> 어, 맞는 것 같아요.
뭐야? 아, 망치! 어, 망치. 근데 이게 진짜 정말 안 벗겨져. 내가 벗겨봤잖아.
네.
근데 얘가 이 그물 코에 이렇게 걸려가지고 여기 오돌도돌한 게 있거든. 그래서 진짜 안 벗겨져.
이게 보기에는 또 쉬워 보여도 저기 다 엉켜 있어가지고 막상 해보면 네.
어, 쉬워 보이는데 진짜 안 쉬워. 근데 아무래도 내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지 않아? 속도가 너무 느린데? 도와줄까?
네, 큰 차이가 없지 않...
<laughs> 오!
네? 아, 곰치다!
오! 와!
아, 그거 하시게요?
아니, 아니, 괜찮아.
<laughs>
그럼 비닐장갑 좀 가져왔어. <laughs> 되게 크다, 진짜.
얘는 수컷이에요? 암컷이에요? 수컷?
뒤로 빼, 뒤로. 맨.
뒤로 빼래.
어. 뒤에 확 뒤져. 가야 될 것 같아. 어, 뒤져.
물곰은 살려야 돼요? 죽어도 상관없어요?
죽어! 다 죽었어!
아.
아, 살아있지?
<laughs>
<laughs> 와! 내 팔 길이 봐.
우와.
어.
진짜 크다. 암놈은 핑크색이네요.
우와!
암놈 또 올라왔다.
어.
어, 내가 내가 벗겼어.
오!
내가 벗겼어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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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오, 토한다, 쟤. <laughs> 아니, 토한다 그러니까 바로 내팽개치네요.
<laughs>
미끌거릴 것 같아요.
엄청 미끌거려.
아이, 아이. 근데 작년에는 한 마리에 이십칠만 원 하는 것도 있다 했잖아요.
어.
지금은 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고 하니까 스물일곱 배 차이 나는 거잖아요, 가격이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작년에는 막 한 마리만 올라와도 막 엄청 좋아하는데 올해는 진짜 막 올라오네요.
그러니까.
작년에 앞놈 요만한 게 한 오, 육만 원 정도 했었지.
그럼.
순놈은 엄청 비싼 거지.
아, 순놈이 더 비싸요? 아,
더 맛있어.
살이 단단하고 맛있어.
아, 더 맛있어서.
아.
대구야 뭐. 요즘 대구 되게 비싸.
어.
어.
와, 큰 대구 봐. 오!
대구가 금값이야.
와. 와, 대구. 와. 와, 대구 봐. 대박. 오!
오, 아프겠다.
대구가 금값이야.
그래, 저거 진짜 한 몇 킬로야?
오!
저거 한 육 킬로그램?
그러니까, 와.
나는 곰치가 올라온다면은
이야, 대구야.
와, 진짜 대.
요즘 물건보다 대구가 더 비싸.
아.
우와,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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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달. 와.
우와, 저게 저게 큰 사이즈.
와.
제일 큰 사이즈.
와, 진짜 크다.
내 다리만 한데?
아,
와.
와, 진짜 고기를 거의 주문하는 수준이네.
어.
우와!
와.
대구 같았으면 한 마리에 이십, 이십만 원, 이십, 십만 원, 십, 십칠, 팔만 원씩 한대.
아.
아.
와. 와. 와.
어떻게 가라앉는 모습은 딱 눈에 보이면 빨리.
어. 야, 근데 엄청 큰 애잖아.
어이!
왜 안 떨어져? <laughs> 칼 주차, 칼 주차. 태구 형님 칼 주차.
진짜.
한 큐에, 한 큐에.
진짜 진짜 잘해. 최고야.
오. 오, 역시 칼 주차. 나 내릴까?
어.
아, 여기서 바로 실는구나.
형이 담아줄게. 저, 어, 저거부터 싫어했고. 어, 거기다 좀 담아.
몇 마리씩 담아?
최대한 많이 더. 검은색은 검은색끼리.
어. 안 움직여.
돌 펴놓고 이래.
아.
아 이거 씨발 무게를 따지면 진짜 몇백 킬로다.
어.
조심해. 이거 치울게.
하나, 둘, 어,
이거 올려야 어.
네? 가격대로 좀 다니고 좋진 않아요. 그 양으로 해야지.
이거 많이 잡 많이 잡.
네, 오늘 거의 물곰으로 만선을 해가지고 이제 돌아왔습니다. 네, 위판 가서 오늘 위판가 잘 받을 수 있도록 한번 위판 따라가 볼게요.
저는 진짜 진심으로 한 달에 몇 천씩 벌어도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아요.
어. 나도.
그 진짜 존경스러워요.
어. 아니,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심리적 압박이 되게 심한가 봐. 진짜 이 배멀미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진짜 절대 이해할 수 없을 거야.
아, 저 지금 이제 조금 컨디션이 살짝 다시 돌아왔는데 아까는 속에서 아, 집에 가고 싶다, 집에 가고 싶다, 이게 <laughs> 진짜 한 수천 번 외친 것 같아요, 속으로.
어. 어. 어.
나는 아까 속에서 약간 신물 같은 게 올라오는 거야. 그래서 잠깐 눈 감고 있었거든. 한 십 분 동안.
네.
그래서 괜찮아졌어.
아.
그리고 되게 막 끈적끈적하잖아. 나 되게 오늘 일 진짜 열심히 하는 거 봤지? 나 실력이 좀 많이 는 거 같아.
<laughs> 아무튼 구독자분들 너무 제가 텐션이 너무 떨어졌는데 <laughs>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응. 어. 어. 아니야, 근데 진짜 이거 배멀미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알 수가 없어.
그럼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고요.
응. 뭐? 어.
위판장 가서 오늘 잡은 거 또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. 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아, 이게 근데 구독자분들이 또 바다 나가는 거를 보는 거를 일단은 좋아하시잖아요.
어. 좋아. 어.
그래서 어떻게든 이렇게 좀 하려고 한 건데, 아, 근데 진짜 고민이 좀 많아졌어요.
어. 어. 패턴이 있잖아.
예.
근데 우리가 거의 나도 그렇고 우리가 밤을 새고 나오잖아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컨디션이 더 안 좋은 것 같아.
아, 이게 진짜 한 번 이렇게, 한 번 이렇게 딱 갔다 나오면 며칠은 진짜 약간 컨디션이 좀 저조한 것 같아요.
어, 맞아.